코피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한국인 남성과 필리핀 여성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을 폄훼하여 부르는 말입니다. 2014년 어느 날 한 TV 방송사에서 코피노들의 열악한 생활에 대한 방송을 했습니다. 어느 나라이건 아이들이 고통 속에서 자라는 것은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 이 방송이 한 치과의사에게 울림을 줬습니다. 바로 충남 예산의 이음구강악안면외과치과의 임정훈 박사입니다.
앞만 보고 사는 게 맞는지, 책임감을 느껴야 하는 게 아닌가. 무엇이든 하고 싶다.
임정훈 박사는 친분이 있는 필리핀의 최숙영 선교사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필리핀으로 갔습니다. 현지 상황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필리핀에도 부자는 많지만 현지 원주민과 소위 코피노라 불리는 아이들의 생활은 정말로 참담했습니다.
세상을 바꾸지는 못해도 당장 이 사람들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한국에 돌아와 주변에 설명하고 도움을 청해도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임정훈 박사는 바로 팀을 꾸렸습니다.
우리 치과라도 움직이자.
그렇게 이음구강악안면외과치과의 필리핀 의료봉사가 2014년 시작되었습니다. 2014년부터 매년 가을 휴가를 반납하고 필리핀으로 떠났습니다. 그렇게 2020년 코로나가 세상을 덮기 전까지 필리핀의 한 마을은 1년에 한 번이지만 임정훈 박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늘었고 주변 마을까지 소문이 나서 해가 거듭할수록 환자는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필리핀 한인회와 필리핀 선교의 도움도 더해져 필리핀 바탄 지역의 원주민들과 아이들은 먹을 거리를 얻고 아픈 치아를 치료받았습니다. 코로나가 세상을 덮었을 때도 지역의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기부와 무료 진료 활동을 하며 기다렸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해외여행이 다시 자유로워지면서 필리핀 바탄 지역의 사람들을 다시 만나러 가기 위해 임정훈 박사는 다시 준비 중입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이웃을 위해 봉사와 헌신을 하는 많은 의사들 중에 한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